버스가 한국은행에서 만든 돈을 받지 않는다고? 현금 없는 인천버스라며 지난 7월 1일자부터 버스 안에 현금통이 사라졌다. 서울 등은 이미 버스 현금통이 사라진 경우도 있다. 한 여성이 급히 서두르며 버스에 올라탔다. 그러더니 지갑에서 1,000원짜리 지폐를 꺼내자 버스 기사는 현금을 받지 않는다며 승차 거부를 했다. 또 다른 버스 기사는 계좌번호를 내밀며 이 은행으로 버스비를 이체하라는 것이다. 결국 귀찮은 얼굴 표정을 한 또 다른 승객은 끝내 버티다가 내리더니 난감해했다. 대중교통카드가 있으면 사실 혜택이 여럿 된다. 환승이 대표적인 이점인데다가 버스비도 소폭 감해준다. 그런데 준공영제 버스가 한국은행에서 만든 화폐를 받지 않는 상식적이지 않은 일이 버스에선 자연스레 통용되고 있다는 것이다.
버스 업체들이 지금 부채 비율이 높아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사모펀드 소속의 회사가 버스 운송회사를 인수하는 경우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근데 뭐 사모펀드의 소속의 회사가 버스 업체를 인수한다고 한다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사건은 아닙니다. 문제는 거기에 장점도 있겠지만 단점이 있다라는 거죠. 최근에 버스를 타게 되면은 현금으로 타던 그 버스 결국은 현금으로는 버스를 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금으로는 버스를 탈 수가 없다. 그게 문제입니다. 한 승객이 버스에 올라타서 전후 사정을 몰랐던 그 승객은 현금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받을 수가 없다면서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졌다라는 거죠. 버스 내부에서는 붙어 있어요. 계좌이체를 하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현실에서는 그게 그렇게 쉬운 상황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한 여자 승객이 올라탔다가 급하게 올라탔다가 다시 내리는 일을 저는 목격했습니다. 결국 경영의 문제라고도 봅니다. 왜냐하면 동전을 관리하는 그 사람에게도 비용이 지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경제적 경영에 불필요 없이 나가는 그런 비용들을 줄이기 위해서 아마도 교통카드로 해서 하려고 했던 상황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국은행에서 발행한 화폐가 이 버스에서는 통용이 안 된다는 것은 상식적으로도 이해가 안 되고 있죠. 부실 경영, 적자 운영 이런 거를 떠나서 공식적으로 통용되는 수밖에 없는 그 한국은행 화폐가 버스에서는 무용한 종이 조각에 불과하고 또한 그 상황에서 내릴 수밖에 없거나 아니면 현금이 아닌 계좌이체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한국은행법 제48조엔 한국은행이 발행한 한국은행권은 법화로서 모든 거래에 무제한 통용된다고 명시되었음에도 승객은 교통카드가 없다는 이유로 승차 거부를 겪고 만 것이다.
버스 회사는 당연히 현금을 받지 않는다고 공지했다. 그렇다고 승객 당사자와 합의했다고 볼 여지가 있는가? 법적 다툼은 여전히 남아있다. 사기업인 카페나 개인이 운영하는 식당에서 현금 없는 서비스가 이미 관행처럼 돼 버렸다고 해서 대중교통의 발인 버스나 전철마저 그 전철을 밟는다면 한국은행권 통용 법적 강제성은 사실상 종언을 알렸다고 봐야 하는 게 아닌가. 그럴 거면 동전이나 종이 화폐를 만들 이유가 있었는가? 대중교통의 만성적자로 사모펀드 소속의 기업들이 버스회사 등을 인수했다는데 공영성마저 인수했다는 말인가?